서울에서 2023년 4월 14일? 4월 14일 맞나? 4월 14일에 또 여기 캠핑을 내려왔어요. 차박 캠핑. 이거 벌써 이거 다 먹어버렸는데, 이 소고기 슬라이스 이거를 먹고, 그 다음에 이 촛불이 이게 엄청나게 이 분위기가 코지하네요, 이게. 왜 안 돌아? 이거 렌즈에 뭐가 묻었나? 저기 있는 그 차량용 냉동고를 사가지고 그 소고기를 이렇게 얼려서 왔어요. 그리고 여기 파도 있고, 여기에는 막 이제 소스 같은 거 들어있고. 와, 이 소고기를 진짜 저 파랑 양파랑 마늘이랑 올리브유랑 해서 이렇게 통후추랑 그 맛소금만 딱 넣었는데, 이거 약간 이거 탄 거 같은 이게 진짜 맛있잖아요, 이게. 와, 진짜 진짜 맛있어요, 진짜. 그리고 이거는 그 건조된장국. 그리고 이게 알뜰하게 집에서 밥을 해가지고 3인분을 해가지고 이렇게 싸왔어요. 그리고 이 통은 뭐 재활용을 버려도 되고 뭐 1,000원에 3개니까. 그리고 여기 이제 블루투스 음악, 이거는 유튜브에 올리면은 그 저작권이 걸려서 음악을 끄고, 그다음에 모기채, 전기 모기채, 그리고 이거는 뭐 엑소 그 위스키가 아니라 그 매실주 담근 거를 가져왔어요. 이게 또 여기 나와서 또 저녁이 허전한데 또 술을 사려고 그러면은 또 돈이 나가니까 그 컵을 꺼내기 싫어가지고 지금 병으로 한번 먹었는데 되게 맛있어요. 와, 오늘 진짜 이게 그 행복하고 만족한 게, 와, 이 촛불이 주는 이 아늑함도 있고, 그리고 비가 지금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는데 부슬부슬 오고 있어요. 여기 타프는 차에 걸쳐서 이렇게 간단하게 설치했고, 여기 도착해가지고 그냥 비 오니까 타프 젖으니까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기분도 꿀꿀하고 그래가지고 타프 치고 이게 막 이제 돈을 아끼려고 저기 보면 이제 집에서 만든 그 고기까지, 그 간장불백 고기까지 락앤락에 담아왔어요. 그러니까 오늘 그냥 이렇게 차 안에서 이 밥 이거랑 같이 그냥 차 안에서 먹고, 그냥 지금 시간이 막 10시, 11시 다 돼가니까 11시니까 그냥 차에서 그냥 쉬려고 그랬는데, 와, 이렇게 차려 먹으니까 이게 진짜 진짜 만족이 돼요, 진짜. 바람도 안 불어서 다행이고, 여기는 그 부산 다대포에서 가까운 거기 녹산 무슨 공원인데 잊어먹었네 또. 거기서 이제 노지 캠핑, 무료 캠핑을 할 수 있는 보장된 장소예요. 저쪽 가보면 그 캠핑카도 한 두 대 있고, 저쪽 뒤쪽에도 캠핑카 있고. 와, 오늘은 진짜 진짜 이게 만족이 많이 되네요. 이게 제 2차 차박 캠핑 2023년 4월 14일 여기 부산 녹산공원에서 처음 스타트를 시작하고, 비가 와가지고 비 오면은 막 아무것도 못하니까 안 오려고 그랬는데 진짜 오길 진짜 잘했어요. 진짜. 내일은 비가 더 많이 온다 그러는데 타프를 그냥 이렇게 쳐놓은 채로 있어봐도 될 것 같고, 제가 이제 이번 캠핑은 지금 여기 기름값조차도 기름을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어가지고 기름도 지금 만땅인데 거의 돈이 안 들었고, 이미 내가 사놓은 거니까 돈은 들긴 들었는데 지금 고속도로 톨게이트비 한 2만 얼마 정도, 2만 한 5천, 2만 6천 원 그거 빼고 돈이 한 푼도 안 들었어요. 모든 식재료 모든 게 다 비상식량으로 쟁여놓은 것들, 비상용품들 그런 거로 다 가져왔고, 아쉬운 게 저 촛불을 저거를 진짜 한 박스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쓸데도 없는 촛불이 이게 진짜 분위기가 괜찮네요. 이게 여기 부산에 조금 있다가 다음 주, 오늘이 목요일인가 금요일인가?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토요일, 일요일에서 월요일인가 화요일에 그 부산을, 아니, 아니 제주도를 저기 마산 여기 삼천포항에서 페리를 타고 제주도에서는 한 달 정도 차박과 캠핑을 하면서 그렇게 방랑자가 된 경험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이렇게 여행을 하게 된 이유가 다른 직업이 있는데 그게 일이 안 들어왔어요. 안 들어와가지고 실업급여를 신청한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.